자, 반갑다. 오늘은 배드워즈를 할 건데 할 수 있는 게임 모드가 바뀌었다. 블록 헌트를 할 거다. 그럼 가보도록 하자. 그러니까 등장 밑이 어둡다. 저 사람은 진짜 등장 밑이 어둡다. 오야, 몰라 저 사람 대박. 아니요. 맞추면 그거구나. 쭉. 여기 있네. 저기 있네. 너였구나. 어? 그다! 와, 이걸 눈치 못 채네. 알았어, 이거 어떻게 이겨, 이거를. 야, 나, 나다, 나다, 저거 나다. 안 돼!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